안녕하세요. 제임스컨설팅 박정근입니다. 지난 시간에는 소상공인들의 손실보상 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. 이번 시간에는 영세 개인 사업자 중에서 만약에 체납액이 있는 경우에 그 체납액에 붙어있는 가산금을 면제해주고 또 체납액을 5년 동안 분납할 수 있는 그런 특례 제도가 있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먼저 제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조세특례제한법 제99조의 10에 보면 영세 개인사업자의 체납액 징수특례라는 항목이 있고요. 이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를 해서 보면 영세한 개인사업자가, 영세한 구분은 밑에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폐업 후에, 그러니까 폐업을 일단 한 뒤에 다시 사업을 시작하거나 취업한 경우, 그러니까 일단 폐업은 한 분이죠. 일단 폐업을 하셨다가 다시 사업자 등록을 내고 사업을 시작하셨거나 혹은 근로소득을 받는 급여를 받는 취업을 한 경우에 해당이 되고요. 요 체납액에 대해서는 가산금을 면제해 주는 겁니다. 이게 가산세와 가산금이 있는데, 여기서는 가산세가 아니라 가산금입니다. 요 가산금이라는 건 일종의 연체이자, 체납한 금액의 이자 되겠습니다. 요거 이자는 면제해주고 최대 5년까지 분납을 허용하는데, 만약에 이제 총 5번 혹은 연속해서 3번을 분납을 하지 않으면 요 특례를 취소하고 강제징수를 해야 한다. 관할 과세관청한테 강제징수를 해라. 이렇게 지금 강행 규정을 두고 있으면, 그러니까 꼭 분납을 하시더라도 그 분납 자체는 또 다시 연체하시면 안 되겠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폐업을 한 후에 다시 사업을 하신 분 혹은 취업해서 급여를 받고 계신 분한테는 요 가산금도 면제해주고 요 체납액도 5번까지, 최대 5년까지 분납을 허용하는. 네, 다음은 이제 신청할 수 있는 그 신청 자격 요건을 항목별로 한번 좀 보겠습니다. 폐업하신 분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폐업은 2020년 12월 31일 이전에 모든 개인 사업을 폐업한 분, 개인 사업입니다. 법인은 해당이 안 되고요. 또 모든이라 그러니까 안 되고요. 또 모든이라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증이 살아있으면 안 되겠죠. 그래서 모두 다 폐업을 하고, 이게 조건이 이제 그 영세한이라고 했는데, 영세한의 기준이 뭐냐? 최종 폐업일에 속하는 연도를 포함해서 직전 3개년도의 사업소득 총수익 금액 평균 금액이 15억 미만인 자, 그러니까 폐업하는 해를 포함해서 직전 3개년도 동안 총 수익 금액이 45억을 넘으면 안 되겠죠. 그러니까 평균으로 15억 미만이니까 3년이 합산이 45억이 안 돼야 되는 겁니다. 45억 미만인 경우겠죠. 그리고 재기인데 아직 현재 이제 2021년 10월인데 기간은 2023년 12월 31일까지입니다. 사업자 등록이나 취업이나 기간은 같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현재 이제 그 재기를 하셔서 사업자 등록을 취득해서 사업을 하고 계시다면 신청일 현재 1개월 이상 사업 중인 분이시고요. 또 이제 동 같은 기간에 만약에 취업을 하셨다 그렇다면 신청일 현재 3개월 이상 계속 근무하고 있는 분, 단 이제 3개월 이상 계속 근무라는 게 월 15일 이상 연속으로 3개월 이상 근무하는 겁니다. 3개월 이상 근무했는데 월 평균 15일 이상은 계속 출근하시는 그런 근무고요. 또 급여 조건이 월 100만 원 이상 받는 경우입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급여가 100만 원이 안 되는 뭐 아르바이트가 하고 있다든지 또는 근무를 좀 불규칙하게 하신다든지 이런 거는 취업으로 인정을 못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2021년 10월인데 현재 만약에 사업자 등록을 내고 한 달 이상 사업을 하고 계시거나 또는 취업을 하셨다면 3개월 이상 월 100만 원 이상의 급여를 받고 계시다면 요 항목은 재기로 볼 수 있다. 네, 그렇게 이제 폐업과 재기를 하신 분들 중에서 만약에 이제 체납액이 신청일 현재 체납액 중에 종합소득세, 그 다음에 여기에 부과된 농특세가 있으면 그것도 포함되고요. 그거 및 사업에 따른 어떤 부가가치세 있지 않습니까? 그런 부가세 이렇게 합산액이 5천만 원 이하인 자입니다. 그러니까 소득세하고 부가세 체납액이 5천만 원 이하인 경우, 또 5년 이내에 어떤 조세 관련된 범칙 처분이 없어야 됩니다. 5년 이내에 없는 분이 가능하고요. 또 체납액에 대해서 만약에 납부 의무가 소멸되는 어떤 그 특례를 받아서 만약에 이렇게 그 소멸 특례를 받았다, 체납액을 내지 않아도 되는 그런 어떤 특례에 적용이 된다. 그런 분들은 당연히 뭐 하실 필요가 없겠죠. 그래서 체납액이 5천만 원 이하이고 5년 이내에 조세범 관련된 어떤 그 처분, 관련 재판 이런 해당 사항이 없으셔야 되고요. 또 체납액을 소멸받을 수 있는 그런 특례를 적용받지 않아야 신청 자격이 있습니다.
네, 체납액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면 다음 기준을 충족한 종합소득세와 부가세입니다. 그러니까 체납액이 뭐 전체 체납액이 아니라 요 기간에 발생한 체납액만 해당이 된다, 그런 얘기입니다. 그 기간을 보면 만약에 2019년 12월 31일 이전에 만약에 폐업을 하셨다면 그 해 폐업하던 해에 7월 25일 이전에 발생한 체납분만 해당이 되고요. 만약에 2020년 1월부터 12월 31일 사이에 폐업을 하셨다 그러면 그 해 2020년 7월 25일 이전에 발생한 체납액만 해당이 되겠습니다. 네, 신청 방법 및 기간입니다. 신청은 국세청 홈페이지 홈택스를 통해서 하시거나 이게 좀 온라인이 불편하신 분들은 직접 방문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신청 기간은 2024년 12월 31일까지입니다. 일단은 특례 기간이 이렇게 정해져 있지만 이건 뭐 나중에 충분히 조정될 수 있고요. 현재로서는 신청할 수 있는 기간이 충분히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국세 체납이 있는 경우에 사업자 등록은 물론이고 거의 모든 경제활동 측면에서 사실 제약을 받는 게 사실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금액이 좀 작든 크든 꼭 챙기셔서 특례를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제임스컨설팅 박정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